가있어. 먼저 순서대로 주셔야죠. 아, 제가 먼저 하나요? 좀 더 이만큼. 아, 아, 이렇게 되구나. 선생님이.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시장 강기정입니다. 오늘은 대구시와 광주시 그리고 대구의 국회의원님들과 광주의 국회의원님들께서 지난 일 년 전에 통과했던 달빛철도 예타 면제법이 통과된 이후에 후속 절차가 진행돼야 합니다. 그래서 예타 면제 확정 절차가 이행돼야 되는데 여러 가지 전국 상황의 혼란함 속에서 멈춰 있어서 그 예타 면제 확정 절차를 빨리 이행하라라는 촉구 의견을 함께 드리기로 해서 이렇게 자리에 있습니다. 준비된 성명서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영호남 상생과 남부 거대 경제권 조성을 위한 달빛철도 예타 면제 확정을 촉구합니다. 지난해 이월 헌정사상 최다 여야 국회의원 이백육십일 명이 공동 발의한 달빛철도 건설을 위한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이는 영호남을 잇는 달빛철도 건설이 지금껏 국토를 세로축 중심으로 개발하면서 누적된 불통과 불균형을 넘어 통합과 균형의 새 시대를 여는 일이라 분명한 공감대가 있어서 모두가 환영하여 국회가 통과시켰습니다.
영호남의 여섯 개 시도와 열 개 시군구를 지나는 달빛철도는 점점이 흩어져 있는 지역들을 선으로 연결해 상호 교류와 발전의 기회를 만들 것이며, 이 선은 다시 면으로 확장되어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남부 거대 경제권 조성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달빛 철도가 일 년이 넘도록 출발도 하지 못한 채 기획재정부 책상 위에 멈춰 서 있습니다. 시급성이 크지 않다는 이유라는데 이는 심각한 오판입니다. 수도권 집중과 지역 소멸은 국가 질병이고 국가 균형 발전은 지속 가능한 대한민국을 위해 가장 시급한 과제입니다.
이에 우리는 달빛 철도의 신속한 건설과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하나, 달빛철도 특별법이 명시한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확정하고 후속 행정 절차를 조속히 이행하라. 하나, 남부 거대 경제권 조성에 범정부적 지원과 협조를 약속하라.
우리가 이렇게 고생했는데.